짜잔.
걱정스런 맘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어디에서 생각지 못.
나는 당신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천사랑이지. 방금 술 먹은 형이 제가 재정적으로 부족해서 돈을 먼저 빌려주고 기한 없이 갚으라는데 안 빌리는 게 맞죠? 제가 지금 백수라. 주은행님! 지금 당장 뭐 사채 썼어요? 아니면 뭐 돈을 빌렸는데 그걸 갚아야 돼요? 이자가 막 늘어나고 있어요? 뭐 그런 게 아니라면은 부모님이나 아니면 형제분들한테 부탁을 하는 게 맞는 거고, 아니 아는 형이 돈을 빌려준다는, 저는 좀 그래요. 저는 뭐 이렇게 돈 빌리고 갚고 이거를 너무 싫어해서 그냥 돈을 줄 거면 그냥 주고, 어, 이렇게 빌려준다 그러면 안 빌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이 돈 몇 푼 가지고 그 사람을 잃어버리는 수가 있어요. 그거보다는 그 사람을 그냥 내 사람으로 두고 돈은 어느 정도 자기가 이제 알바나 일하면 되지. 나 같으면 돈 빌리고 튑니다. 아, 안 그런 사람이 장난치기는. <laughs> 내가 쭈닝님이면 빌리고 튑니다. 물론 현금으로 빌리는 걸로. 계좌로 안 받는 게 맞아요. <laughs> 그게 맞겠죠? 아니 쭈닝님 지금 일을 해요. 일을 하면 되지. 그냥 하루 일당 받는 일 하면은 오늘 당장 돈이 생기는데 왜? 무슨 일이야? 더블님 어서오세요. 안녕. 많이 당해봐서 나도 이젠 빌려준다는 사람 있으면 빌리고 튀려고. <laughs> 귀여워. 아우 죄송합니다 오빠. <laughs> 돈 없으면 술 마실 시간도 없을 텐데. 아, 소주님 형아가 다 쌌대잖아. 형아가 다 쏘고 테크 차비까지 줬대잖아. 야, 씨, 좋은 분이네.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 쭈니님이 성격이 되니까 저런 분들을 만나는 겁니다. 저런 분들 만나려고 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 사람이 저런 복, 복된 사람을 만나지. 음, 주변에 안 좋은 사람들이 많으면 성격이 별, 막 이렇게 버리기도 하는데 저런 좋은 분들한테서 좋은 것만, 좋은 점만 배우길 바랍니다, 여러분. 진지하게 의견을 말하자면 빌리고 튀세요. 야! 하지 마라! <laughs> 하지 마라!
어디서 어떻게 시작된 건지 기억 못해도 너를 향해 있어.
택시에서 내렸어요. 어, 맞아요. 급전 필요하면 택배상하차 일만 해도 일당 십일만 원씩 당일로 줘. <gasps> 진짜요? 일당 십일만 원이에요? 오, 돈 있- 없다가 없다가 없으면 사람이 독해져. 음, 빌리는 사람이죠. 택배. 당해봐야 빌려주지 않지. 가족끼리도 돈관계는 안 하는 거야. 맞아. 그건 그래. 그냥 주는 거야, 돈은.
그냥 용돈으로 주는 거고 그냥 주는 거야. 받을 생각을 하면 안 돼. 상처받는다니까? 상하차가 일당이 십일만 원, 병원비가 이십만 원 나와. 헉, 진짜요? 병원비는 왜요? 다쳐요?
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.
근육통.
지금도 난 사랑인
그럼 배달하시는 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돈 없다는 사람이 택시를 타고 다녀. 내가 말이야 돈이 없을 때 삼십 리를 걸어다녔는데 아니 차비도 주셨대요. 요령 없으면 골병이 들어요. 음.
듯 아닌 듯 헷갈려 한다면 지금 나를 안아줘. 고민 없이 가슴이
몸살. 에스더블유 어서오세요. 안녕. 어서오십시오. 삼십 리를 봤자 십이 킬로미터인데 뭐 고가의 저 그래요. <laughs> 그렇고 일 킬로미터도 걷기 힘든 전 어쩌죠? <laughs> 돈 없는 사람이 차비 받으면 아꼈다가 써야지 카드로 받으셨대요. 전 내일 출근해야 돼서 자러 갈게요. 우리 에스더블유 화이팅 하시고요. 그분이랑 좋은, 좋은 소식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어릴 때는 택배 상하차 많이 했어요. 아, 왜 어릴 때만 하고 지금은 안 해?
뛴다면 사랑이 맞아. 그땐 고백해
저도 어, 막 그 재미로 알바를 많이 하긴 했는데 좀 그런 것 같아요. 요즘 사람들이 막 돈 없다 돈 없다 하는 사람들은 알바도 아예 생각도 안 하는 사람들이고 어, 음, 솔직히 잘 모르겠어. 지금 내가 돈이 없으면 당장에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할 수 있어요. 내가 마음이 안 가는 것뿐이에요. 행동이 안 되고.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마요. 돈 없으면 사람 독해져요. 돈 빌리지 말고 좀만 더 어떻게든 일을 찾아봐요. 그래. 몸이가 안 좋아서. 요즘은 편의점 아, 야간 알바도 연봉으로 환산하면 삼천이 넘는다던데. 와! 진짜요? 우와. 지금 돈 빌리면 사람 잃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지. 맞지, 맞지. 아, 근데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돈을 빌려갖고 착실히 갚게 된다면 그분이랑 더 돈독한 우정을 가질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돈 갚을 능력이 됩니까? 근데 왜 돈이 필요한 거죠? 왜 돈이 필요해요?
줄래.
내가 아까 물어봤잖아. 사채 썼어요? 아니면 이자를 내야 돼요? 뭐죠?
네 곁에 네 옆에 내가 있는데 왜 넌
아예 없어서요. 혼자 사세요. 자취? 지금 아예 없으면 내일 당장이라도 일하러 나가면 되지. 바보야. 더블유 에이 디 에이 엠 에이 에스 에이 에스 아이 이삼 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혼자 살아요? 그러면 가족들은요?
모른 척 나를 피해가니. 들켜버릴까봐 가슴을 쥐고 있었어. 두근거리는 이 심장 소리.
딴 지역이에요. 그럼 부모님들한테 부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oh.
맞아. 사채 쓴 거 아니면 빌리지 마요. 전 급하면 기본 생활비만 빌려서 일해서 갚으시던지. 아, 부모님분들한테 부탁을 해요. 기본 생활비라도. 부모님들한테 빌린 다음에 갚으면 되지. 걸어 들어가는데 얼어 죽겠어요. 음. 내가 한때 빚 있을 때 택배를 이 년으로 빚 이천을 다 갚았대. 우와.
사랑인 듯
아니, 오빠는 왜 빚이 있어요? 왜요?
아닌 듯
아, 학교. 학교.
헷갈려 한다면 지금 나를 안아줘.
쭈닝님, 지금 겨울은 아니라서 얼어 죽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보니까 쭈닝님이가 조금 엄살이가 심하네. <laughs>